사실은 일본군 위안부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첫 출발이 바로 거기서 출발을 합니다. 그리고 전후에 한국의 전후청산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정권이 만들어지지가 않았어요. 친일파들이 다 정권을 잡았습니다. 경찰 수뇌부, 군 수뇌부 다 면장들도 그대로 살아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여성들은 입을 열 수가 없었죠. 나를 끌고 갔던 면장이 바로 당당하게 살아있으니까. 나를 그렇게 만들었던 사람들이 여전히 경찰 지휘봉을 휘두르고 다니고 있으니까 여성들은 숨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한국의 피해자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234분의 피해자가 내가 피해를 입었다라고 신고를 하셨어요. 그런데 현재 사실은 지난주에 두 분이 다시 돌아가셔서 61분, 61명만 지금 생존해 계십니다. 그런데 이 234분에 대해서 저희가 실태 조사를 한번 해봤어요. 도대체 몇 살에 끌려갔고 얼마나 있었고 전후에 어떻게 살았고 위안소에서 어떤 일을 겪었고 등등. 또 더군다나 일본이 계속 돈을 줬다고 그러는데 정말 돈을 받았는가, 여러 가지를 조사를 했습니다. 근데 충격적인 거는 끌려갔던 나이가 11살부터 28살까지 나왔어요. 11살에 끌려갔던 분은 부산에 사셨던 분이신데 그분은 이미 60대 초에 온몸이 중풍에다가 불구가 되어 있었어요. 군인의 처음에는 장교의 막사에서 청소하고 빨래를 시켰어요. 그리고 장교가 강간을 했어요. 그런데 할머니는 11살 어린아이는 그게 무슨 행위인지도 몰라요. 남자하고 같이 잔다라는 게 무엇인지도 몰랐다는 그런 어린 나이죠. 그냥 기억에는 아버지 같은 사람이 나를 덮쳤는데 나는 정신을 잃었다. 일어나 보니 온 바닥에 피었다. 그리고 그건 매일 밤 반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난 후에 이 여성은, 이 어린이는 일반 군인 막사로 보내졌어요. 전형적인 위안소로. 그러니 척추가 제대로 형성되기도 전에, 몸의 발육이 제대로 되기도 전에 이 여성은 이미 온몸이 만신창이가 됐던 거죠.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끌려간 연령대가 바로 14살에서 19세예요. 소녀 중고등학생 시절이죠. 중고등학생 때 가장 많이 끌려갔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제 이야기를 좀 하자면, 사실은 저는 이 문제를 시작할 때는 만으로 치면 27, 우리나라 치면 29이었어요. 그때는 처녀였기 때문에 여성이라는 그런 거, 그 다음에 또 그때 당시에는 민족, 공동체 이런 게 저희들에게 불타게 만들었었습니다. 제가 대학을 다닐 때는 우리 민족 그러면은 막 없는 힘도 갑자기 불끈불끈 솟아나고 뭔가를 해야 되겠다 이런 막 열의가 솟아올라던 그런 시대였어요. 왜냐하면 바로 그 최루탄과 싸우고 가는 그 시기였기 때문에 80년대 초 그때는.
그래서 이 일도 사실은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점점점 더 저도 결혼을 하고 남편과 아, 성관계는 이렇게 이런 거구나. 우리 할머니들이 그 성폭행을 당했을 때, 강간을 당했을 때 느낌 이런 거였겠구나. 이런 걸 차츰차츰 저도 몸으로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살아남았을까? 이런 경험을 하고 어떻게 살아남았을까? 그 생각을 했습니다. 딸을 낳았어요. 제 딸이 이제 대학 1학년 신입생이 됐습니다. 제 딸이 점점점 자라면서 11살 때부터 남다르게 보이지가 않았어요. 그 엄마들은 어땠을까? 내 11살 내 딸이 어느 날 그렇게 나한테 이야기도 하지 못하고 끌려갔어. 군인들에게 그런 난도질을 당한다고 생각을 하면, 상상만 하면, 저는 상상만 해도 눈물이 폭포처럼 쏟아져 내렸어요. 이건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일이다. 이건 포기할 수도 없는 일이다. 이 문제가 끝까지 해결될 때까지 이거는 놓쳐서는 안 되는 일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여성들이 살았던 바로 삶의 현장이 바로 여러분들이 청소년기를 지냈을 그 시기에 전쟁에서 그 모진 고통, 몹쓸 일을 당하고 있었다는 거죠. 뿐만 아니고 이 여성들이 표현하는 건 다 대부분 인간 이하의 취급이었는데 갈 때는 다 생리를 하지 않았어요. 우리 남자아이들도 남학생들도 다 그 생리라는 말 이미 익숙하게 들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도 끌려갈 때는 생리라는 게 뭔지도 몰랐어요. 현장에 가서 생리를 합니다. 그래도 군인들이 왔어요. 어떤 할머니들은 솜을 틀어놨고 피가 흘리지 않게, 피가 흘리면 피를 흐른다고 군인이 폭행을 하니까 솜을 틀어막고 밀어넣어서 피가 나오지 않게 한 상태에서 군인을 상대를 해야 됐고요. 또 어떤 할머니는 굉장히 어린 나이에 갔는데 특별히 질 입구가 작아서 칼로 생살을 찢고 그걸 키워서 군인을 상대해야겠다. 그 고통이 나한테는 너무나 참혹했다 라고 중국에 계셨던 홍강림 할머니는 증언을 합니다. 뿐만 아니고 어떤 할머니는 한 달에 한 번은 출장을 가요. 수레에 담요 하나 탁 싣고 출장을 가게 합니다. 한 소대원을 한 명이 담당하게. 한 소대원을 한 명이 출장을 가서 그 부대까지 가는 거죠. 감당을 하고 나오면 제대로 걸어서 올 수가 없었다라고 증언을 하고 있어요. 짐승보다도 못한 취급을 받았다라는 표현인 겁니다. 또 뿐만 아니고 이 밑에 할머니, 우리 여기 왼쪽 할머니 정서훈 할머니 아까 영상에 나왔어요. 이 할머니는 제가 92년도 이 할머니를 만났을 때 양쪽 팔이 그 왜 깨끗한 도자기 말고 진흙으로 딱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 유약 바르지 않은 터덜터덜한 도자기 있죠. 그런 느낌 나는 팔이었어요. 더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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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서. 그게 왜 그러냐면은 처음에 군인을 받다가 쓰러지면 물을 뿌렸대요. 그래도 또 쓰러지면 마약 주사를 놨어요. 그런데 주말이면 아예 시작하기 전부터 너다섯 대 마약을 놨답니다. 그거는 바로 마약 주사 바늘이었어요. 해방이 됐어요. 어떻게 됐겠어요? 마약 중독자죠. 그런 삶을, 그런 취급을 여성들이 위안소에서 당했습니다. 자, 일부러 제가 전후의 할머니들에게 남아 있었던 외상을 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주고 싶어서 정리를 했어요. 그 아까 수요시의 맨 마지막에 하셨던 길원옥 할머니, 지금도 굉장히 투사십니다. 그분은 20대에 이미 자궁을 척출했어요. 그리고 머리에 보면 한 15cm 되는 흉터가 있습니다. 군인이 칼집을 빼내지 않고 머리를 찔렀어요. 워낙 반항을 많이 해서 많이 맞기도 하고 그랬는데 가장 큰 피해는 바로 머리에 이 칼을 꽂아서 이 피가 철철 흘렀는데도 군인은 결국 나를 강간하고 갔다라는 증언을 하시고요. 강순희 할머니는 저기 태평양의 파라오 섬에 끌려가셨던 분인데 온몸에 파편이에요. 정말 신기한 건 사진을 찍어봤는데요. 파편이 몸속에 있어요. 그래도 살아계셨어요. 물론 지금은 이미 돌아가셨지만 저희들이 만났을 때는 엉덩이에도 이 파편 자국들이 다 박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몸으로 전후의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 외에도 여러 할머니들은 그런 식으로 온몸에 외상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해방이 되었지만 이 여성들은 해방이 될 수가 없었어요. 내가 위안부란 걸 숨기고 싶었어요. 그런데 저 몸으로 목욕탕에 가요. 절대로 숨길 수가 없는 거죠. 아까 하나 보이잖아요. 저게 지금 길원옥 할머니의 머리 흉터고요. 저 가르마 아닙니다. 저거 흉터예요. 머리 위에만 찍은 흉터고요. 밑에는 담뱃불로 지진 자국이에요. 저 세 번째 사진은 북한에 살아계셨던 할머니인데 온몸에 저렇게 문신을 해놨어요. 저 몸으로 어디 처녀라고 속일 수가 있겠어요? 저 몸으로 어디 목욕탕을 갈 수가 있겠어요? 가족끼리 뭔가를 할 수 있겠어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위안소에 있었던 그 기간만이 아니라 이 여성들은 이미 나는 위안부였다라는 낙인을 떼고 싶어야 뗄 수도 없는 그런 삶을 해방 후에 살 수밖에 없었다. 일본이 그렇게 바로 만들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그러면 과연 일본에게만 책임이 있느냐? 여러분 그렇게 생각합니까? 모르겠어요. 제주도에 어땠을까? 늘 저는 물음표를 던집니다. 제주도에 어땠을까?
제주도에 일본 군 부대가 주둔을 했었고, 그런데 왜 제주도에는 피해자가 하나도 한 분도 없을까? 다른 지역에 다 골고루 있습니다. 서울, 경기도, 부산, 전라도, 경상도, 충청도 다 있어요. 북한의 평양 등등 함경도 다 있습니다. 근데 왜 제주도에 없을까? 해방 후에 이 여성들이 돌아왔는데 가족들조차도 쉿 했어요. 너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 내가 무덤에 갈 때까지도 그 말 하지 마라고 얘기했어요. 자, 여러분, 내가 아파요. 내가 아픔을 당해서 누가 나를 때렸어. 나 너무 아파. 내가 아프다고 얘기를 하고 싶어. 그래야 문제를 해결하잖아요. 내가 아프다고 누구의 이야기를 해야 그나마 나도 속이 좀 후련해져. 그렇지만 내가 아프다, 저 사람이 나를 때렸어 라는 얘기도 할 수 없는 상황. 그거는 결국은 나를 학대할 수밖에 없어요. 나에게 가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게 바로 여성들이었어요. 그거 누가 만들었냐? 바로 한국 사회가 만들었다는 거죠. 한국의 가족들, 한국의 동네, 고향 사람들, 그리고 한국 정부 전체. 저는 해방 후에 바로 있진 않았지만, 그러나 그 시기에 만약에 우리 할머니가 그 시기에 위안부로 끌려갔다면 나는 태어날 수 없었어. 이런 고백을 가집니다. 그런 고백을 합니다. 바로 내 삶은 내가 이렇게 지금 현재 존재하는 거는 바로 이 일본군 위안부로 끌려갔던 할머니들의 희생에 기반해서 내가 살고 있구나. 그분들의 희생에 입어서 내가 지금 살아있구나. 이건 그저 얻은 삶이구나 하는 생각을 가끔은 합니다. 그만큼 한국 사회가 이 여성들을 버렸다라는 것, 그건 바로 이 문제 해결에 우리가 책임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나누고 싶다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 운동이 어떻게 시작되었나? 여러분 기생관광 아세요? 제주도 사람들 기생관광 알아야 돼요. 일본군 위안부 문제 출발이 제주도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그거 모르셨죠? 1970년대, 80년대 관광객들이 막 몰려와요. 한국 정부도 관광을 굉장히 권장했습니다. 왜냐하면 외화를 벌어들이는 아주 좋은 수단이었으니까. 특별히 기생관광을 많이 권장했어요. 그 미군 부대에서 똑같이 성매매를 했던 여성들도 때로는 모아놓고, 군산 뭐 유명하죠. 한국의 아주 그 정부의 요직에 있는 사람이 내려와서는 당신들은 애국자다, 달러를 벌어들이는 애국자다라고 그분들을 칭송합니다. 그리고 몸이 늙어 이미 너무 힘들어질 때는 다 방치하고 버려두죠, 애국자들을. 아무튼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70년대, 80년대, 87년도에 한국관광협회에서 일본에서 관광을 오는 사람들에게 실태조사를 했습니다. 한국에 관광 온 것 중에 어떤 게 가장 인상 깊었느냐? 75%가 뭐라고 대답했을 것 같아요? 기생관광. 여러분 부끄럽죠? 저는 그 자료를 보는 순간 정말 지구봉을 들어가고 싶었어요.
우리가 그런 큰 아픔을 겪었는데 왜 우리는 똑같이 그런 아픔을 반복하고 있을까? 왜 우리는 일본 사람들에게 그렇게 당했는데도 왜 또 그렇게 일본 관광객들에게 기생관광으로 그렇게 그 남자들을 만족시키고 있을까? 이게 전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그게 제가 학창 시절이었어요. 청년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뛰어들기 시작했어요. 근데 1988년에 제주도에서 여성단체들이 관광문화, 국제 관광문화에 대한 심포지엄을 했습니다. 그 자리에 동시대였던 윤종옥이라는 분이 함께 참여를 했어요. 이 윤종옥이라는 분은 위안부 피해자들하고 동시대에 살았던 사람이에요. 이화여전을 다니고 있었어요. 어느 날 이 방송으로 학생들은 다 강당으로 모여라 그랬대요. 우르르 갔더니 일본 군인하고 쫙 두 사람 붙어서 뭔가 종이를 쫙 나눠주고 바로 옆에 사람이 인주를 쫙 나누면서 지장을 찍으라 그러더랍니다. 그러니까 문서가 뭐 있는지도 모르고 도장을 다 찍었어요. 그때는 이미 다 여자들을 모집해 간다, 뭐 공장에 모집해 간다, 군대 끌고 간다라는 소문들이 다 흉흉할 때였습니다. 도장을 찍고 아, 내가 거기에 또 간다라고 확인을 한 거구나 라는 공포증에 시달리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바로 학교에 가서 자퇴서를 냅니다. 그런데 그 공포를 가졌던 여성은 바로 윤종옥뿐만 아니었어요. 여러 학생들이 줄을 쫙 서서 그런 그 자퇴서를 내려왔던 거죠. 그리고 도망을 갔어요. 전쟁이 끝나고 서울로 다시 돌아와 보니 서울역에 왔는데 남자들은 대한독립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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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가족들하고 부둥켜 안고 하는데 여성들이 아무도 없더랍니다. 신문지상에도 여성들의 이야기가 없어요. 어디 갔을까? 여성들이 어디로 사라졌을까? 죽었을까? 분명히 끌려갔는데 어디로 갔을까? 라는 물음표를 던집니다. 여러분이 물음표를 던지는 거 굉장히 우리의 삶에 있어서 중요한 첫 출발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늘 물음표를 던지고 시작하는 것. 이 여성의 물음표가 바로 지금 21년 동안 이 운동을 만들었어요. 이화여대 교수를 하면서 방학이면 혼자 자비를 내서 태국으로 다 조사를 다녀요. 자기 기억에 여성들이 갔다, 신문에 봤던, 그 당시에 신문에 봤던 어디 어디에 전쟁 때 가고 있다라는 지역을 다 갔습니다. 현지에서 현지인들이, 태국 사람들이, 오키나와 사람들이 아리랑 노래를 부르면 아, 여기는 분명히 있구나 하고 가서 그 주민들에게 질문을 해요. 다 한결같이 조선에서 끌려온 여성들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 여성들이 너무나 철학맞게 아리랑 노래를 부르고 있었다. 고추를 그렇게 먹고 싶어 했다. 등등의 증언들을 했어요.